기독교 정신, 진리와 자유를 바탕으로 인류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리더를 기르는 요람. 한국 근대 간호교육의 효시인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은 백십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선구자로서 한국 간호를 이끌어왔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기독교적 사랑을 품고 전인적 간호와 전문직 간의 협력을 통해 한국 간호 역사의 지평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척박했던 조선의 땅에 인생을 바친 간호 선교사들의 숭고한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선교사들이 시작한 세브란스 병원 간호부 양성소의 기독교 정신, 불굴의 개척 정신, 혁신을 만드는 도전, 협력을 이끄는 리더십은 한 세기 넘게 쌓여가며 한국 간호 역사의 지층이 되었습니다. 근대적 전문직관과 여성에 관한 새로운 인식의 창을 냈고 어떤 상황에서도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였으며 세계 속 한국 간호의 위상을 깊이 새긴 머릿돌이었습니다. 연세대학교 간호대학 졸업생은 임상, 교육, 연구, 산업보건, 정책 등 전 세계 다양한 현장에서 역량을 발휘하는 리더로서 시대의 소명에 응답해왔습니다. 세브란스 간호부 양성소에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의 교육은 사회문제 해결 역량을 배양해 간호학의 지평을 넓히고 전문적 역량에 깊이를 더하는 방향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급변하는 사회 환경에서 간호교육의 수월성을 높이기 위한 과감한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으로 미래 간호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교육은 간호학의 경계를 넘어 내일을 이끄는 기술과 만나 탁월한 혁신이 됩니다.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은 과학적 지식체로서 전문직 발전을 도모해갑니다. 최고의 교수진과 연구원들이 융합적 기반의 실용화 연구로 연구중심 대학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이 한국 간호의 모든 분야에서 최초이자 최고의 기록을 갱신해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높은 자부심은 연세 간호 동문들의 아낌없는 지원으로 이어져 차세대 간호인재 양성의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비상하는 독수리의 기세처럼 글로벌 최고의 간호교육 기관으로서의 위상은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백이십 년을 향한 연세 간호의 씨앗은 글로벌 이십이라는 성과로 자라날 것입니다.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은 대한민국 현대간호의 출발점이 되었고 간호학의 학문적 체계를 세웠습니다. 탁월한 역량을 가진 간호인을 배출하고 마음껏 연구할 수 있는 환경에서 미래의 간호 인재들을 키웠습니다. 간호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는 것에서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하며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큐어에서 케어로 가는 미래 간호의 길. 백이십 년 한결같은 리더십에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이 만들어갑니다.